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천 시즌 투 오늘은 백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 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harity, charity, charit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씨에이치가 ch, ch 발음이 나고요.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알파벳 T는 부드럽게 t가 아니라 d, d, 그래서 charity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자선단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gave, 이때 gave 하면 give, 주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나는 주었다. My clothes, 이때 clothes 하면 옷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나의 옷들을 to charity, 자선 단체에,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나의 옷들을 자선 단체에 기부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aution, caution, cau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끝부분에 있는 tion은 한 번에 션, 션 발음이 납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주의 또는 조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advised, 이때 advise 하면 충고하다, 조언하다, 나는 조언했다. Caution, 주의를, 조심을, to him, 그에게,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그에게 주의를 당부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roject, project, proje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생산이나 연구나 개발 등의 계획 또는 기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city, 그 도시는 set up, 이때 set up, set up 하면 세우다, 계획 등을 세우다 또는 설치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때 set는 원형이나 과거형이나 똑같고요. 이번 단어에서, 이번 문장에서 어, 과거형으로 쓰였습니다. The city, 그 도시는 set up, 세웠다. A building project. 이때 building project 하면 건설 계획 또는 건축 기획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그 도시는 건설 계획을 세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urgent, urgent, urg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긴급한 또는 급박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have, 나는 가지고 있다. The urgent, 급한, 긴급한 news, 소식을 for her, 그녀를 위한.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그녀에게 급히 전할 소식이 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표현은 profile, profile, profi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인물 소개 또는 프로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aw, 이때 saw 하면 see, S E E, see, 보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I saw, 나는 보았다. His, 그의 profile, 인물 소개, 프로필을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인터넷에서 그의 프로필을 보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inute, minute, minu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walk, 나는 걷는다. For 얼마 얼마 동안 thirty minutes, 삼십 분 동안 every day, 매일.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매일 삼십 분 동안 걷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job, job, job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직업 또는 직장 또는 하는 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nt to 뭐뭐 하기를 원한다. Get 얻기를 원한다. A new job 새 직장을, 새로운 직업을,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새로운 직장을 구하고 싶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interesting, interesting, interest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흥미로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is, 그의 class, 수업은 was so 아주 interesting, 흥미로웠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의 수업은 아주 흥미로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an, fan, fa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나는 a big fan, 열렬한 팬이다. 이때 열렬한 팬이라는 표현은 big fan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Of, 뭐뭐의, the singer, 그 가수의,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그 가수의 열렬한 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ope, hope, hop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바라다, 희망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ope, 바란다, 희망한다, to, 뭐뭐 할 것을, to see you, 당신을 만날 것을, 볼 것을, again, 다시, 즉 전체적 의미는 또 뵙기를 바랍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자선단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Charity, charity, charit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주의 또는 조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Caution, caution, cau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계획 또는 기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Project, project, proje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긴급한 또는 급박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Urgent, urgent, urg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인물 소개 또는 프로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Profile, profile, profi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Minute, minute, minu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직업 또는 직장 또는 하는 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Job, job, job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흥미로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Interesting, interesting, interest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Fan, fan, fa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라다 또는 희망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Hope, hope, hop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나의 옷들을 자선단체에 기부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gave my clothes to charity. I gave my clothes to charity. I gave my clothes to charity.
다음 문장은요. 나는 그에게 주의를 당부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dvised caution to him. I advised caution to him. I advised caution to him. 이번 문장은요. 그 도시는 건설 계획을 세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city set up a building project. The city set up a building project. The city set up a building project. 다음 문장은요. 나는 그녀에게 급히 전할 소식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ve the urgent news for her. I have the urgent news for her. I have the urgent news for her. 이번 문장은요. 나는 인터넷에서 그의 프로필을 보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aw his profile on the internet. I saw his profile on the internet. I saw his profile on the internet. 다음 문장은요. 나는 매일 삼십 분 동안 걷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lk for thirty minutes every day. I walk for thirty minutes every day. I walk for thirty minutes every day. 이번 문장은요. 나는 새로운 직장을 구하고 싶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nt to get a new job.
I want to get a new job. I want to get a new job. 다음 문장은요. 그의 수업은 아주 흥미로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is class was so interesting. His class was so interesting. His class was so interesting. 이번 문장은요. 나는 그 가수의 열렬한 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a big fan of the singer. I'm a big fan of the singer. I'm a big fan of the singer. 다음 문장은요. 또 뵙기를 바랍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ope to see you again. I hope to see you again. I hope to see you again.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